자, 오늘 저희가 갈 때는 궁평항. 궁평항. 날 찍어야지.
전방주시, 전방주시.
여기 어떻게 포토존이야?
너무 멋있는데?
안녕하세요, 김본입니다. 항상 그 프레임.
그 프레임 뭐야?
항상 하이는 자고 있고. 자, 오늘 저희가 갈 때는 궁평항. 궁평항. 날 찍어야지.
전방주시, 전방주시.
날 찍어야지 뭐.
아, 찍고 있어, 전방주시.
전에 한 번 가봤다가 여기는 뭐 이것저것 뭐 할 게 없네 해서 다시 왔는데, 이번에 궁평항에 뭐 푸드코트, 아니 푸드트럭이 거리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거기서 먹고 얌얌하고, 뭐 거기서 뭐 1박 할 수 있으면 1박 하고, 아니면 또 근처 뭐 공원 같은 데 있더라고요.
해송군락지요.
군낙지 가서 한번 해송하고 한번 씨름 한번 하고 자겠습니다.
뭐라는 거야? 진짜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네.
잔치야 좋구나. 자, 궁평항으로 가서 이따 볼게요. 궁평항으로 따라와.
지금 뭐 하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내가 올라온 데는 여기가 아니에요.
또 가자. 어우, 고양이, 뭐.
<laughs>
<laughs> 고양이 뭐 화났어? <laughs>
여보, 얘 앉으라고 좀 해.
앉아, 하이.
앉아!
하이야, 앉아. 옳지. 뭐냐?
딱 이 끝쪽에 주차하기 딱 좋은데.
위험해. 이 다리 뭐야? 엄청 길어. 이거 엄청 길어. 저기까지 언제 가?
뭐 봐봐.
여기 밤에 여기 불 들어오나 보다. 예쁘겠다. 참 못하게 하는 거 많아. 낚시하기 딱이겠다 싶었는데 낚시 금지래.
금지, 먹이 주기 금지.
갈매기 먹이 주기도 딱 좋은데 먹이 뭐든 딱 좋으면 하지 말래.
차라리 말하지. 걸어다니기 금지.
<laughs> 올라오기 금지.
뛰어다니기 금지. 너 뻘어서?
아, 이런 데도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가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네? 여기? 여기 어떻게 포토존이야?
어.
<laughs>
변성암?
여기 뭐 회식장 있었나?
아, 근데 꼭 해수욕장 가지 않아?
좋다. 그잖아.
야, 나무도 너무 예뻐.
날씨만 좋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저 끝에 안 보이네.
진짜.
수산센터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엄청 많네.
이제 난 수산물 좀 질리려고 해요. <laughs> 나 수산물 되게 좋아하는데 수산물 좀 질리려고 해.
차라리 저기서 튀김류를 좀 사가서 가자.
아, 튀김은 더 싫은데.
그래?
결국에는 해산물이잖아. 튀기기까지 하잖아. 난 튀김 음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 저것만 한번 딱 구경하고 가자.
그러자. 자기 옷에 뭐가 이렇게 붙는 거야, 날타리가? 내 옷에도 그렇게 붙어있나?
나비나 벌이라도 끌었어야 내가 꽃이라고 말하는데 이건 뭐라고 말도 못하겠고 이거.
꽃은 아니고 고추지.
아, 후추로 좀 때리지 말라고 했어.
응, 고추. 아우, 진짜 왜 날파리가 자기 옷에만 붙어있냐. 하이 응가했어?
아까
아, 저 발 귀여워. 하이 발 좀 봐. 앞발 봐봐. <laughs> 무서워하네.
일로와.
아, 무서워, 개새는.
아니, 일단 가야 되니까 일로와 빨리.
<laughs> 아, 무서워.
갈매기.
일부러 그러지, 너 지금.
아니요.
너 지금. <laughs> 갈매기 무섭다고. <laughs> 아, 자기 거기 가야 돼. 자기야, 저기
못 가, 못 가. 막아놨어. 일로와.
엄청나.
야, 저기 붙었다. 일로와.
너를 믿느니 나를 믿어.
어이가 없구만. 아, 등다리 영항으로 파손됐대야. 고맙다. 야,
망망대해네. 어, 저기 저거 배지. 우와.
야, 옛날에 저반해가지고 이렇게 보트 막 딱 내리고 막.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지 마.
안 가, 안 가. 야, 가라 해도 못 가겠어. 이겼다.
이 여자는 뭐야?
새우도 있네. 아, 우리 어제 새우를 많이 먹어가지고.
껍질 깐 왕새우,
아, 베이비 꽃게.
회오리 감자,
어허.
와플도 있고 얼음 식혜도 있고.
엄마, 엄마? 엄마? 너 뭐 엄마? 해서 먹으려고.
너 우리 하이 만났으면 골치 아팠다.
찹쌀 씨하고도 있고.
나 껍질 깐 왕새우.
요거, 이거, 아, 이거.
아,
얘는 작은 거고요. 얘는
고구마 튀김도 있어.
큰 걸로 먹자.
야채 튀김도 있어.
아, 이거 하고요.
네.
야채 하나 하고요. 저 고구마 먹을래?
아, 야채만.
야채만?
야채만 5,000원 하고요.
이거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네, 그거 드시면 돼요.
궁금했어, 이거. 헉? 뭐야?
어?
너무 맛있는데? 왜 이렇게 과자처럼 부서져? 이거 하나 사자.
이것도 하나 주세요. 장고항? 장고항 맞지?
궁평항!
<laughs> 죄송합니다. 궁평항에서 사갖고 왔어요.
하루 종일 장고항이래.
장고항 한번 가자.
갔다 왔잖아.
아, 자, 이거는 깐새우, 깐새우. 깐소새우가 아니라 깐새우. 이게 싹, 와.
야채튀김.
야, 깐새우 한 마리 더 넣어주셨네. 이거는 야채튀김이에요. 야채튀김. 여보, 근데 이게 다 먹을 수 있냐, 우리 이거? 못 먹겠지?
우리 또 많이 산 것 같아.
이게 무슨 꽃게야, 칠게야, 뭐야, 이거?
반개.
반개.
어우, 지겨워.
그래서 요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왜 이렇게 더 주지?
여기 이렇게 새우, 반개, 야채.
문 좀 세게 열어.
아, 근데 이거 오랜만에 먹는다.
야채튀김 너무 맛있을 것 같았어.
그리고 여기에 또 우리 또 맥주 한 잔. 와이프가 그동안 그 시험관 그 주사 맞느라 맞고, 난 채취하고 항생제 먹고, 그래서 이제 술을 못 먹었어요.
난자채 <laughs> 항생제 먹느라고. 술을 못 마셔. 지금 기회가 조금 주어진 거지.
예. 그래갖고 잠깐 이제 술이 끝나서, 아니, 술이 아니, 항생제가 끝나서
왜 그러는 거야? 한국말 언제 패치돼? 어느 나라 사람이야?
뉴올리언즈. 자, 짱.
아, 나랑은 안 하고 시청자분들하고만. 맛있다.
야.
정말 잘 튀기셨다.
야. 이래서 니들이 게맛을 알아? 이랬구만. 맛있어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이거 우리 옛날에 그 학교 앞에 그 항상 문방구 옆에 그 분집이 있는데 그 분집에도 이런 거 팔았단 말이야, 이렇게.
맞아. 유리창 너머로
맞아.
핫도그랑 같이 있었어.
너무 바삭거리고.
엄청 맛있어.
바삭바삭거려.
아, 이거 집어먹어서 내가 흘린 거.
근데 임마. 야, 아따.
나는 야채튀김에 양파가 들어가는지 모르고 있었거든? 근데 이 양파가 단맛을 책임져주고 있어.
맞아. 네가 책임지냐 단맛을?
너무 맛있어.
새우도 한번 먹어볼게. 이게 깐새우래, 깐새우.
아, 나 배불러.
어? 그렇게 사지 말았어야지. 깐새우.
아, 나 소스 왜 이렇게 배불러? 맛있지?
아, 미안해, 좀 줄게.
아, 진짜 맛있다, 정말. 깐새우가.
진짜 맛있지?
예. 껍질이 없으니까 식감이 너무 좋아요.
내가 새우튀김을, 새우를 좋아하잖아? 새우튀김이 싫은 이유가 먹다 보면 그 새우 껍질이 이 사이에 낄 때가 있어.
맞아, 맞아.
겁나 아파. 알지? 잘 빠지지도 않고. 그 쪼가리 하나가 끼면 나오지도 않고 진짜 힘들거든?
맞아.
그리고 일단 혀에 걸리잖아. 까슬까슬한 게. 근데 이렇게 까니까 너무 맛있다.
아, 깐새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보여드리면 이렇게 게딱지 등껍질이 하나도 없어요.
아, 그러네. 나도 이거 지금 봤네, 이렇게. 이게 등껍질 하나도 없이 그냥.
야, 이거 따는 것도 일이 없겠다.
그러니까, 이 조그마한 거, 이거. 아.
근데 야채튀김이 역대급인데?
이거 봐보세요, 이거. 야, 야채튀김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야. 야, 어떻게 이렇게.
누가 봐도 새우튀김이 더 맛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와, 근데 여기 야채튀김 안 먹었으면 서운할 뻔했다.
여기 들어있는 양파가 킥이에요, 진짜.
양파 튀김.
양파가, 야.
양파가 안 들어가면 맛이 없겠어. 잘 먹는다, 내 새끼.
맛있다, 진짜, 이거.
근데 야채튀김이 진짜 역대다. 와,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맛있나 몰라, 그지?
그러니까. 근데 이게 나가보면은, 파는 데도 별로 없어요, 이게.
그리고 이게 잘못 튀기는 집이 많아.
막 눅눅하게.
이게 눅눅한데 끝은 또 뾰족해가지고 입천장이 다 까져. 뭔지 알지?
맞아.
근데 안은 눅눅해.
키토산. 그죠?
근데 키토산이요. 어디에 좋았지? 왜 어떻게 키토산 키토산 많이 했는데 어디에?
맞아. 우리 엄마도, 야, 이제 키토산, 키토산 이랬는데, 엄마.
응. 맞아. 그래서 새우도 껍질째 먹으면 좋다고. 근데 이게 어디에 좋았는지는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다 먹었습니다. 이제 저희 이거 반개? 이 반개만 남았어요. 이건 먹다 보니까
저희라고 하지 마. 너가 다 먹잖아.
네, 요 다리가 좀 걸리적거려.
왜? 맛있던데? 나는 간식처럼 먹을 수 있겠어.
까끌까끌거려갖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와이프 먹으라고 남겨뒀고요. 새우하고 이 야채 튀김 그거 다 먹었어요.
야채 튀김이 역대급이야.
아, 배부르다. 이제 뭐 먹을까?
돼지 같은 놈.
배불러서 못 먹겠어.
아, 그래?
컵라면 하나 먹을까?
배부른데 컵라면을 먹냐?
잊지 말고 배 좀 꺼지면.
아이고. 아우, 자기야. 자기 옷 터질라 그래.
응? 아, 뭐 어디 가요?
밑에 가요. 안 나오는 부분이요.
아니, 전혀 문제 없어요. No problem.
말이나 못해.
전혀 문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걸 마무리했고, 이제 또 어떤 걸 먹을지 하이네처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만 먹어.
이따가 한번 찾아뵐게요. 휘리리 뽕 뿅. <laughs> 아닙니다 이거.